안녕하세요. 컴퓨터와 휴대폰 수리하는 메딕컴입니다. 자, 요번에 이제 작업해 볼 내용은 아수스 지금 비보북 15 요거 지금 방금 구매해가 오셔서 윈도우를 설치하실 계획이거든요. 요거 윈도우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orld's gonna die.
모델명이
And I think about world out there on our own.
R564D 그렇게 되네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지금 CSM 방식의 윈도우는 설치를 하실 수가 없고요. UEFI 그 방식의 윈도우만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반 CSM 방식의 윈도우 10을 USB 꽂으니까 아무런 반응이 없거든요. UEFI 방식의 윈도우 10을 한번 꽂아 볼게요. USB를. UEFI 방식의 윈도우 설치할 때 필요한 이제 ISO 파일을 먼저 다운받아야 되겠죠. 구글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윈도우 10 다운로드. 그러면은 처음에 나오죠. 윈도우 10 디스크 이미지 다운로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도우 7을 쓰고 있거든요. 윈도우 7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도구 다운로드가 나오네요. 윈도우 10 쓰시는 분들은 여기에 바로 ISO 다운로드라는 창이 있을 겁니다. 그걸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도구 다운로드, Media Creator Tool 여기 밑에 있죠. 눌러주시고 실행하시고, 자, 몇 가지 항목을 준비 중이고, 이 창을 통해서 이제 ISO 파일도 다운받을 수 있게 되는데, 다운로드 하는 시간이 좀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자, 동의해 주시고요. 사용 조건. 이 창으로 하는 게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해요. 그래서 뭐 토렌트를 이용하셔도 되고, 구글에 검색을 좀 해보시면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ISO 파일만 다운을 받아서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윈도우 10 ISO 파일을 다운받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밤에 이제 걸어놓고 다음날 아침에 와서 작업을 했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 PC 업그레이드가 아니고 다른 PC용 설치 미디어 만들기, ISO 파일 만들기, 다음 64비트 윈도우 10 한국어 됐죠? 다음 ISO 파일, 다음 윈도우즈를 다운받을 이제 경로를 저장해 주면 되거든요. 바탕화면에 받아볼게요. 윈도우즈라는 이름입니다. ISO 파일 저장. 이런 식으로 하면 진행률이 나오죠. 이게 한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빨리 끝나시는 분들은 끝나는 것 같기도 하던데 하여튼 좀 저 같은 경우는 오래 걸렸어요. 자, 이게 이제 100% 진행이 되면 바탕화면에 이제 윈도우즈라는, 자, 저는 미리 다운받아 뒀던 윈도우 파일이 여기 있고요. 이제 요 윈도우 ISO 파일을 이제 USB로 이제 설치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USB를 먼저 껐고요. 다음에 검색을 또 한 번 더 할게요. 구글에 가서 루프스 다운로드 바로 나오네요. 제일 처음에 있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3.9 요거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루프스 3.9 다운받았으면 밑에 여기 실행하는 창이 있죠. 실행. 자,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16기가 부트 선택, 이미지를 선택해 줘야겠죠. 선택에 아까 바탕화면이 있었으니까 바탕화면 윈도우즈를 선택. 자, 파티션 방식을 GPT로 해주면 됩니다. 대상 시스템 UEFI. 예. 요렇게 파티션 방식과 대상 시스템을 이제 GPT와 UEFI로 해주면 이제 UEFI 방식의 이제 윈도우 설치 USB가 되는 거죠. 나머지는 건드릴 필요가 따로 없고요. 그냥 여기 상태에서 시작을 눌러주면 됩니다. 모두 삭제해주고요. 자, 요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0에서 100%까지 가고 완료라는 이제 글씨가 뜨거든요. 그러면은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 PC에 들어가서 이제 윈도우가 정상적으로 파일이 들어갔는지 USB에 확인만 하고 바로 이제 노트북에 꽂아주면은 됩니다. 예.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깔려있는 상태에서 이제 노트북을 켜면 이런 식으로 CMOS로 바로 넘어와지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윈도우 설치 USB를 꽂고 재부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10번 엔터 하면 돼요.
Hiding.
자, 아까와 다르게 이제 아수스 로고에서 멈춰 있죠. 지금 UEFI 방식의 윈도우를 읽고 있는 중입니다. 좀 기다려 보죠. 로고가 뜨고요. 윈도우 로고, 윈도우 나왔고 다음 눌러주시면 되고 설치. 제품 키가 있으시면은 넣어주시고 없으면은 일단 없음. 동의해 주시고 다음 사용자 지정으로 가서 지금 아수스 비보북에 이 노트북에 필요한 드라이버를 이제 파티션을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 주셨네요. 그래서 이 파티션은 건드리지 말고 가만 놔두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는 나중에 이제 윈도우를 설치하고 나서 요 프로그램 드라이버를 설치하면 되거든요. 위에 남아있는 공간을 윈도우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션을 나눠도 되고 이제 하나의 파티션으로 해도 되고, 근데 요즘은 거의 C 드라이브로 다 쓰니까 다음으로 설치를 하겠습니다.
嘘か本当かの綺麗な思いじゃなく、
간단하죠? 윈도우 설치가 이 윈도우 설치 USB만 제대로 잘 만들어주면 이 설치하는 과정은 굉장히 쉽습니다.
ひょっとしたら
최신 노트북일수록 더 그렇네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파일을 복사하고 설치를 하고 이 과정만 조금 거치면 금방 끝이 납니다. 좀 기다리면 돼요. 지역 선택하는 창이 나올 때까지.
折部なんてじゃ
자, 복사를 다 하고 이제 재부팅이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 준비 중이 나오죠. 네, 여기서 조금 더 기다려줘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USB가 꼽혀 있으면은 부팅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파일 복사하는 화면에서 이제 끝나고 나면 재부팅을 하고 나면 USB를 빼도 됩니다. 윈도우 10 USB를. 자, 이렇게 지역 선택하는 창이 나왔죠. 한국에서 이해해 주시면 되고, 한국 사람이니까 입력기.
わかる제어해 줄 것을
네. 레이아웃은 일단은 건너뛸게요.
보안사령관이 급하게 갔으니 백 부장 들어오라고 해.
네트워크도 지금 건너뛸게요. 사용자 이름, 수락. 요거는 수락해야 넘어가거든요. 수락.
분명 원고를 회수해서 왔는데 부장의 회고록이
자, 끝입니다. 여기까지가 윈도우 설치 끝이에요.
무언가 잘못되고 직감한 김
나머지 바탕화면이 나오고 나서 이제 드라이버 설치라든지 프로그램 설치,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설정 같은 거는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정보력을 박 부장을 도청하고 있던
네. 여기서 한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바탕화면이 나오거든요.
제임스 류라는 중국 사람이 박 부장 도청을 의뢰했다. 예. 이번에
자, 바탕화면에 나왔네요. 여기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 취향에 맞게 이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속에서도 도대체.